빗자루, 윤혜신. 빗자루는 먼지나 쓰레기를 쓸어 모으는 청소도구야. 수수, 갈대, 댑싸리, 대나무 같은 것을 묶어 만들지. 옛날에는 집집마다 마당 한쪽에 쉽사리나 댑싸리를 길러서 직접 만들었어. 빗자루를 어떻게 만드는지 아니? 먼저 갈대나 수수 줄기를 소금물에 삶는데 이렇게 하면 줄기가 질겨져. 그런 다음에 그늘에 말려서 납작한 칼로 줄기에 묻은 나락이나 꽃가루 등을 깨끗이 긁어내. 그러고는 줄기를 가지런히 정리해서 어른 엄지손가락 굵기만큼씩 묶어. 그 묶음을 쓰임새에 따라 한두 개나 수십 개를 뭉쳐 끈으로 동여매지. 이제 묶은 자루 끝을 가지런히 잘라주면 빗자루가 되는 거야. 빗자루는 만든 재료나 생김새에 따라 이름도 가지가지야. 쌀이 줄기로 만들어 흔히 마당비로 쓰는 빗자루를 쌀이비라고 하지. 수수로 만든 빗자루는 장목비라고 하고 갈대 이삭을 묶어 만든 빗자루는 갈목비라고 해. 대나무를 끼워 손잡이를 길게 한 빗자루는 대장비, 솔가지나 솔잎으로 만들어 사랑방이나 작은 방이나 화로 둘레를 치우는 데 쓰던 빗자루는 솔비, 방비자루에 고운 술을 놓은 빗자루는 꽃비야. 심심한 오후에는 이 빗자루로 인형놀이도 했어. 얼굴도 팔도 없는 빗자루 인형이었지만 말이야. 서양에는 마법사가 빗자루를 타고 하늘을 날아다닌다는 이야기가 있잖아. 어렸을 때 이 이야기를 듣고 서양에는 빗자루를 타고 날아다니는 마법사가 정말로 있는 줄 알았다니까.